무해지 환급형과 순수 보장성은 같은 말인가요? 라고 했어. 이건 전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내가 지금 얘기하는 정기보험이라는 거 있잖아. 정기보험. 정기보험 같은 경우가 이거는 순수 보장성이야. 십 년이면 십 년, 이십 년이면 이십 년 동안만 보장받고, 그게 정해진 기간이라 그랬잖아. 정해진 기간만 보장받으면 그 이후로는 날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순수 보장성이라고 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는 게 있어. 뭘 오해한다? 순수 보장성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해약 환급금은 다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어? 어떻게 다 있지? 이건 뭐 쭉 뭐 보험료 납입하다 중간에 해약하면은 어차피 보장 받다가 끝나는 거니까 거기 해약 환급금이 왜 있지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 해약 환급금은 다 있습니다. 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 구독하기와 딸랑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이십 년짜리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처음에 가입을 했어. 가입 시점부터 쭉 해서 이십 년짜리야. 이십 년짜리잖아? 그러면은 이십 년 끝나면 어차피 다 날아가는 거예요. 해약환급이 제로에 아무것도 없어. 근데 중간에 해약을 하잖아? 그러면 정기보험, 순수 보장성 상품 같은 경우는 해약환급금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가느냐? 처음에 가입할 때는 없을 거 아니야? 없다, 없다가 쭉 해서 쭉 올라가. 쭉 올라가다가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되면 다 뚝 떨어져요. 순수 보장성 상품도 해약환급금은 다 있다. 알겠죠? 그래서 손해보험 같은 경우가 뭐야? 백 세 만기지 않습니까? 백 세 만기든 팔십 세 만기든 구십 세 만기든 만기를 정해놓고 있잖아. 중간에 해약하면 해약환급금이 다 있어. 왜? 이건 순수 보장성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해약환급금은 있는데 만기가 됐을 때는 제로가 되는 것 뿐이에요. 알겠죠? 무해지 환급형을 얘기했잖아. 무해지 환급형이라는 건 뭐다? 어떠한 보험을 가입을 하면 보장을 받을 거 아닙니까? 뭐 구십 세든 백 세든 아까 얘기했어요. 백 세까지 예를 들어 보장을 받는다 라고 했는데 이 보장을 받기 위해서는 보험료를 내야 되잖아. 보험료를 내는 기간을 만약에 이십 년 납입으로 설정을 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납입하고 백 세까지 쭉 기다리면 백 세까지 보장이 가는 거 아니야. 그쵸? 그건 이해하시죠? 근데 보험료 납입 기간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쭉 내다가 만약 해약을 하면 이건 해약 환급이 다 있어. 해약환급금 다 있죠? 초창기 가입한 지 일 년 내에는 거의 없지만 나중에 오 년이 되든 십 년이 되든 뭐 십오 년이 되든 이건 순수 보장성하고 어차피 똑같아요. 이거는 이 상품 자체도 똑같이 순수 보장성이야. 그런데 얘는 차이가 뭐가 있느냐? 보험료 납입 기간 안에 해약을 하면 똑같은 순수 보장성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얘는 해약 환급금이 없어. 제로야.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보험료 납입하는 도중에 해약을 하면 해약 환급금은 아예 없다. 단 납입이 만약에 이십 년 납입으로 끝났어. 끝났을 때는 해약 환급금이 쭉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무해지 환급형 상품이 아닌 것과 똑같이 해약 환급금이 쭉 올라갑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보험료 납입 기간을 채울 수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무해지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건 결론이에요. 따라서 무해지 환급형으로 가입하는 사람들 중에는 보험료 납입 기간을 길게 할 필요가 없어.
짧게 하는 게 좋아요. 대신 납입기간을 짧게 하는 게 좋다. 무해지 환급형 같은 경우는. 이해하셨죠? 그렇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무해지 환급형은 보험료 납입하는 기간 도중에 해약을 하면 해약 환급금이 없는 대신 얘는 보험료가 환급형이 있는 상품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싸다. 아시겠죠? 그러면 나는 이 계약을 끝까지 끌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나는 이 보험료를 중간에 나는 뭐 납입하지 않을 리는 없어, 끝까지 가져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해지가 좋고, 중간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해지로 가입을 안 하면 좋은데, 똑같은 상품을 놓고 봤을 때는 무해지 환급형이 매력적이긴 하죠. 왜? 보험료가 싸니까. 단 중간에 해약하면 그 환급금은 다 누가 처먹는다? 보험회사에서 다 처먹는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우, 좋은 질문이에요. 좋은 질문이야. 자.